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에서 많은 소문과 루머가 돌 수 있는 날입니다. 이로 인해 불안감이나 불필요한 걱정이 늘어날 수 있으며 작업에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변의 소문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당신의 성실한 노력에 주변 사람들이 감동하고 그 노력과 함께 운이 어우러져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이에요. 노력 없이는 어떤 일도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요. 현명한 행동은 당신의 재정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을 그만큼 이해하고 있는 것은 서로에게 익숙하다는 의미예요. 그만큼 상대방의 눈으로 당신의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당신의 감정에 조심해야 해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말과 행동이 일관되는 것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말을 쉽게 내뱉지 말고 약속을 지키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을 보여주세요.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고대서의 수익이 당신의 발전을 위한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더 좋은 투자와 일이 가능해져 수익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마음을 여유롭게 유지하고 성급한 행동은 피하세요. 애정운은 가볍게 이벤트를 준비해보세요. 짧은 여행이나 당신의 일을 상대방과 함께 나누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큰 비용이 필요하지 않아도 상대방에게 당신의 애정을 느끼게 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극복 가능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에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지만 이는 목표를 향한 발전의 일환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물의 행운이 함께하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자신이 평소에 하고 싶었던 계획을 가지고 투자나 부동산에 도전하는 것도 좋은 하루입니다. 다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애정운은 연인의 단점을 알지만 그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장점을 생각해요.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벤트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사랑은 때로는 지치게 할 수 있고 상대방의 단점만을 볼 때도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이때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 마음이 편해서 무리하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건 좋지 않아요. 당신이 노력한 만큼 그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계약이나 투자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당당하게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과감한 결정이 필요할 때가 오면 두려워하지 말고 행동에 옮기세요. 애정운은 당신이 자신의 사랑에 대한 믿음이 아직 없다면 오늘은 상대방과의 만남이나 대화를 통해 그 믿음을 확고히 다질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이동수가 좋으니 출장, 이사, 혹은 여행 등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가보고 싶었던 곳을 방문하거나 가정에서의 이사도 할 수 있는 날이에요. 금전운은 다른 이들과 비교해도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사실은 인정해야겠죠. 마음이 허전하거나 불만족스러울 때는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말아야 해요. 애정운은 상대방을 위해 많이 해주고 싶은 날입니다. 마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니 비싼 선물이나 멋진 장소보다는 진심이 담긴 선물이 더욱 감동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하게 상대방에게 다가가 보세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날의 피로를 잊게 할 만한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가정 내에서는 작은 불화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금방 해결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적인 판단이 조심스러워야 할 것 같아요. 큰 투자나 매매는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 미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출을 할 때는 특히 조심스럽게 계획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애정운은 애정운이 높은 오늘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당당한 자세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세요. 과거의 사랑에 대한 고민은 버리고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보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편안한 환경에서 능률이 증가하는 날입니다. 불편한 마음이나 불편함은 작업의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은 과도한 투자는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상황을 지켜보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애정운이 높아 상대방과 더 깊은 연결을 만들 수 있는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상대방에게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물건을 잃을 위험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나 지하철에서 물건을 두지 않았는지 확인하세요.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소중한 물건을 잃을 수 있으니 주변 상황에 조심하세요. 금전운은 계획대로 행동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나아가면 행운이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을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는 평소 좋아하는 숫자나 갑자기 떠오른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 사이의 애정이 넘치는 날이에요. 서로를 만족시키는 일이 쉽게 이루어지고 상대방의 미소만으로도 만족스러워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당신에게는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때입니다. 무작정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상황을 판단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은 날입니다. 로또나 다른 투자 활동을 통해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요. 당신의 능력과 노력이 돋보이는 날이니 기회를 잡고 과감하게 나아가 보세요. 애정운은 당신은 예상치 못한 고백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끔은 누구에게서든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해요. 사랑은 서서히 꽃피는 것이죠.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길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변화가 당신을 성장시키는 날이에요. 일상에 조금의 변화가 필요하다면 새로운 환경을 만들고 새로운 사람과 관계를 형성해보세요. 금전운은 경쟁 상황에서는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중요해요. 투자나 매매에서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흥분하지 않고 상황을 잘 판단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사랑의 여신이 오늘 당신을 위해 운을 높여줄 거예요. 홀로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기다리는 대신에 행동으로 나서서 사랑을 표현해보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어 새로운 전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산 정상이 안개가 걷히면서 드러나듯 지금까지 가려져 있던 결과가 드러나는 것과 유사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날입니다. 주 업무 외에도 투자나 부수입을 고려할 수 있어요.
주식이나 투자에도 적합하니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로또 번호 선택에도 좋은 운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감정이 복잡한 날입니다. 자신에 대한 애정은 충분하지만 원치 않는 사람으로 인해 내면적으로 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의 태도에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가만히 앉아 있어도 힘이 넘치며 상쾌한 날이에요. 아침부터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려운 상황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조심스러운 판단으로 오늘의 길을 걸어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차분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신중히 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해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직접 의사를 표현하고 감동을 줘보세요. 상대방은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을 거고 당신도 상대방의 반응에 민감해질 거예요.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키워나가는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